예수 그리스도 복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다가 밧모스라는 섬에 갇혀있는 요한이 일곱 교회에 보낸 편지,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된 이 편지를 일곱 교회에 보냈죠. 그 가운데 우리는 지금 두아디라 교회에 보낸 편지 말씀을 어, 읽었습니다. 두아디라 교회가 어떻게 세워졌는지는 정확하게 잘 모르죠. 그런데 어, 사도행전에 보면 루디아라고 하는 어, 자주장사 여인이 나오죠. 루디아가 두아디라 지역 출신이에요. 그래서 어, 아마 바울이 에베소에 머물 때 어, 전도했던지 아니면 루디아에 의해서 어, 세워진 게 아닌가 이렇게 추측은 해봅니다. 두아디라라는 이름의 의미는 통탄스런 희생이라는 거예요. 통탄스런 희생. 그러니까 어, 자신의 삶 전부를 바쳐서 헌신하고 수고하다라는 그런 의미가 두아디라입니다. 그래서 어, 이 두아디라는 여러 가지 뭐 사업이 있지만 공업이 발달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자주장사 뭐 이런 그 일을 한 여인으로 또 생각해 보면 어 좀 그렇겠다라는 동의가 됩니다. 당시에 로마의 식민지였고 태양신인 아폴로를 섬기는 신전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소아시아 지역에는 공통점이 그거예요. 각종 우상들이 신전들이 있어서 그 신전들을 섬기는 어, 그러한 지역이고 그 가운데 사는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또 어, 소아시아 지역의 그 지역 지역들마다 좀 그 역할들은 이렇게 다른데 여간 경제적으로는 물질이 좀 풍요로운 그러한 지역인 것이 공통점입니다. 경제적으로 부흥하고 또 여러 사람들이 왕래하는 그런 지역의 가장 대표적인 특징이 뭡니까? 우상이에요, 우상. 여러 잡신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그냥 사람들에 의해서 거기 세워지는 거죠. 두아디라도 마찬가지죠. 공업이 발달해 있고 또 식민지였지만 많은 사람들이 왕래하고 모이는 그 자리에 이런 우상 신전이 있었다. 그 두아디라의 교회에 보내신 편지, 그 말씀하시는 이가 어떤 분이신가? 십팔 절에 보면 그 눈이 불꽃 같고 그 발이 빛난 주석과 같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 지금 두아디라 교회에서는 눈이 불꽃 같고 레이저가 나가는 거죠. 눈에서 레이저가 쫙 엄청나게. 그러니까 참 모든 것을 태울 수 있을 만큼 감찰하시는, 그래서 그들의 마음을 이십삼 절에 그 표현을 하잖아요. 나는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피는 자인 줄 알지. 그 마음을 꿰뚫어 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짓, 어, 이세벨을 용납한 저들의 행태를 책망하시지만, 그러니까 거짓과 또 각종 이방 신상들을 섬기는 저들의 마음 중심을 꿰뚫어 보시는 그 하나님, 심판하시는 주님이 지금 두아디라 교회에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그 두아디라 교회에 대한 칭찬의 모습이 십구 절에 나와 있어요. 내가 네 사업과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아노니 네 나중 행위가 처음 것보다 많도다. 나중 행위가 처음보다 많은 거예요. 사랑도 믿음도 섬김도 인내도. 이거는 성장해가는 그러한 성숙해가는 신앙의 모습을 이야기하는 거죠. 어느 교회와 반대됩니까? 에베소 교회가 반대돼요. 처음 사랑을 버려버리는. 처음에는 하나님의 사랑에 의하여 자기 자신뿐 아니라 이웃도 형제도 뭐 사랑하고 뭔가 막 왁자지껄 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점차 사라져버려요. 그런 에베소 교회의 모습과 같지 아니하고 어제보다 오늘 또 내일 더 성장해가고 성숙해져가는, 우리의 신앙도 좀 진득했으면 좋겠고 조금이라도 눈꽃만큼이라도 매일 성장하는 신앙이 되어야 하지 않을까. 정말 제게 늘, 늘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사자성어가 있다 했잖아요. 달리는 말에 채찍을 가하는 거예요. 조금이라도 더, 조금이라도 더. 그래서 성령의 감동으로 제게 주신 그 단어가 신앙은 더하기다, 신앙은 더하기. 뭐 내가 그냥 뭐 내 의를 드러내기 위해서 내가 이만큼 한다 자랑이 아니라, 그렇게 하지 않으면 정체가 아니라 후퇴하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는 가만히 있으면 뭔가 또 지금 이 정도 하면 후퇴는 아니고 그냥 정체 정도 아니면 성장 정도 하겠지. 그런데 우리의 육이, 우리의 죄성이 그대로 내버려 두지 않아요. 제발 우리 아이들이 어렸을 때부터 정말 눈곱만큼이라도 하루에 한 가지라도 지금 하고 있는 것에 단어 하나라도 더해서 하지 않으면 그거는 성장이 아니라 진짜 모르지만 퇴보해 가는 거예요. 지금 두아디라 교회에 대해서 주님이 칭찬하신 것이 그거예요. 처음보다 더 많은 거예요. 조금씩이라도 더 성장해 가고 있는 거예요. 에베소 교회를 책망하셨던 그 주님이 두아디라 교회의 이런 성장과 성숙에 대해서 칭찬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들에게도 책망할 것이 있었죠. 이십 절에 보니까 네게 책망할 일이 있다. 자칭 선지자라 하는 여자 이세벨을 네가 용납함이니 그가 네 종들을 가르쳐 꾀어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도다. 자칭 선지자라는 그런 이세벨, 구약 성경에 이세벨이 나오죠. 아합의 왕비입니다. 바알신을 이스라엘에 가져와서 이스라엘로 하여금 우상을 숭배하게 했던, 영적 간음 상태에 빠지게 했던 그 여인입니다. 그런데 지금 두아디라 교회에도 이런 이세벨과 같은 역할을 하는 그런 이단자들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이단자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또 저들이 이단들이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데 결정적인 문제가 뭡니까? 이십일 절 또 내가 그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었으되 자기의 음행을 회개하고자 하지 아니했다. 하나님이 회개의 기회를 주셔요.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하셔요. 듣게 하셔요. 그런데 듣는 것으로 땡이야. 회개하지 않아. 여기서 회개하고자 하지 아니하는도다 라고 하는 그 단어는 회개를 적극적으로 거부하는 행태를 이야기해요. 적극적으로 거부하는, 내가 그냥 회개 기회를 놓쳤어. 아, 내가 깜빡했다. 이런 정도가 아니라 이 말씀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회개를 적극적으로 거부해요. 얼마나 완악하고 완고한지 모릅니다.
십구 절과 이십 절, 이십일 절, 즉 칭찬하신 말씀과 책망하신 말씀이 너무 너무 대조적인 것 같아요. 저들의 신앙이 어제보다 좀씩 더 성장해 가고 있다라고 하는데 너무 저들의 그 회개치 아니하는 그 완고함, 이런 것을 보면 우리가 내 신앙을 결코 자랑할 수 있다라고 할 수 없어요. 내 신앙이 지금 우리가 이렇게 하고 있는 행위조차도 어쩌면 하나님 보시기에 또 우리가 행하는 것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려는지 모르지만, 미안하지만 언제 이것이 손바닥 뒤집어지듯이 확 바뀌어져 가지고 완고하고 완악함으로 나타날지 모른다 라고 하는 생각이 들죠. 회개를 원치 않고 회개의 기회조차 적극적으로 거부해버리는. 그래서 바울이 표현한 것처럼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고. 좀 우리가 뭔가 은혜도 있고 또 하나님이 주신 말씀대로 내 마음에 뭔가 좀 풍요로움과 부요함이 있는 것 같다가 그것을 잊어버리는 순간 되려 하나님 주신 은혜를 가지고 나의 사리사욕을 채우고 악을 도모하는 도구로 쓸 수 있는 그러한 존재가 우리 인생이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늘 깨어서 하나님의 은혜 앞에 겸손히 나가지 않으면 말씀을 들을 수도 없고 듣기도 싫어하고 회개의 기회를 적극적으로 거부하는 그런 인생이 되죠. 이렇게 회개의 기회를 거부하는 저들에 대해 주님이 경고하십니다. 이십이 절, 이십삼 절. 큰 환난 가운데 던지고 그의 자녀들을 죽이시겠다. 엄청난 심판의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음행하거나 우상숭배한 모든 자들이 회개하지 않는다면 이세벨과 동일하게 심판을 당하게 될 것이다. 이세벨을 따르는 자는 누구든지 이런 심판의 형벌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잘못할 수 있어요. 그러면 회개하면 되죠. 그런데 그것을 거부하고 지금 내가 하고 있는 것이 옳다라고 여기고 동일한 그런 행태를 보이는 것은 그만큼의 그 교만함을 하나님은 그대로 내버려 두시지 않습니다. 그래서 부모가 본을 잘 보여야 되고 자녀들은 또 좋은 본을 받아야 되고, 부모의 실패도 하나님의 기회 주실 때 부모도 회개해야 되고, 자녀도 자신들의 그런 아둔함을 하나님의 지혜를 구해서 바꿔야 되고, 늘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그렇게 되돌아봐야 돼요. 이러한 경고의 메시지가 우리에게 임하지 않도록. 그래서 권면합니다. 이십오 절, 너희에게 있는 것을 내가 올 때까지 굳게 잡으라. 두아디라 교회 성도들이 처음에 가졌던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즉 예수님의 그 참된 진리, 소망, 이런 것들을 주님으로부터 받은 그것을 내가 올 때까지, 즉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의 날, 심판의 때, 그때까지 굳게 잡으라. 단번에 그 이렇게 허락된 그 진리, 그것을 굳게 잡아서 변치 말아야 한다 라는 것을, 변치 않기 위해서는 진리를 늘 생각하는 방법밖에 없어요. 진리를 늘 마음속에 두고 진리를 늘 가까이 해야지만이 변치 않죠. 진리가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알아야지 이단이나 거짓을 이길 수 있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진리를 늘 탐구하는 거예요. 뭐 이야기했잖아요. 가짜 돈을 분별하는 방법이 뭔가. 가짜 돈을 계속 연구하면 가짜 돈을 발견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진짜 돈을 계속 보고 진짜 돈이 어떻게 생겼는지 그냥 아예 봐버려야지, 가짜 돈이 조금의 형태가 바뀌어져도 금방 분별할 수 있어요. 이런 큰 환난 가운데 던져지지 않기 위해서는 진리를 굳건하게 붙잡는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을. 그래서 유혹을 물리치고 진리를 굳게 잡아 변치 아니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죠. 그런 자들에게 약속하십니다. 이십육 절, 이십팔 절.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와 새벽별을 주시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그 권세, 이것을 예수님 믿는 자들, 진리를 굳게 붙잡고 주님 오심을 기다리는 자들에게도 주셔서 그 권세에 참여케 하신다. 특별히 여기 이십팔 절의 새벽별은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시죠. 그래서 마지막 심판 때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진리를 굳건하게 붙잡고 살아가는 자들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권세와 완전한 승리를 얻게 된다는 약속을 하십니다. 그래서 두아디라 교회 눈이 불꽃 같고 그 발이 빛난 주석과 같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께서 이 메시지로 그들을 칭찬도 하시고 또 책망도 하시고 또 위로와 격려도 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런 말씀을 누가 듣습니까? 이십구 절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모든 교회 성도들이에요. 모든 성도들. 특별히 우리가 마음의 눈과 귀를 열고 주님께 집중하셔야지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우리 자신을 그렇게 갖다 놔야지 돼요. 아무리 시장 통해서 막 시끌벅적해도 길 잃은 아이는 엄마 목소리를 듣게 돼 있어요. 절박하니까. 우리가 아무리 분주하고 바쁘다 해도 세상에 많은 소리에 노출되어 있다 해도 내가 하나님의 자녀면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게 돼 있어요. 내가 그 정체성을 상실해버리니까, 잊어버리니까 지금도 들려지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않고 내 속에 있는 소리를 듣는. 기도는 내 속에 있는 소리를 듣는 게 아니라 위로부터 내려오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게 기도예요. 그래서 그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듣게 됩니다. 각 교회에 보낸 편지들마다 이 말씀으로 결론을 짓는 것은 그 교회 성도들이 어쩌면 다 들어야 되는데 듣지 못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듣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이 말씀을 하신 것은 아닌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이 자리에 앉아서 말씀을 듣지만 나와 아무 상관없다라고 하는 사람도 있을 테고, 또 아니면 내게 주신 말씀으로 듣고 삶의 실질적인 성장과 성숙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는 인생들도 있을 거예요. 뭐 그거는 누가 뭐 말할 수 없죠. 성령 하나님께서 듣게 하시는, 들려주시는 그런 말씀에 대한 겸손함을 우리는 그래서 구하고 그 겸손함 속에 주님의 약속의 말씀 따라 살아가면 반드시 약속하신 그 은혜들이 우리의 신앙과 삶 현장에 나타나리라고 확신을 합니다. 첫 번째 교훈입니다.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가 처음보다 더 많아져야 한다. 우리의 신앙은 반드시 성장하고 성숙해야 됩니다.
그래서 진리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되는 거고요. 두 번째, 거짓과 유혹, 악함을 분별하고 과감하게 끊어버리는 결단을 보이자. 과감하게 끊어버리는 그런 결단이 있어야 됩니다. 세 번째, 진정한 권세를 부여해 주신 그리스도만을 신뢰하며 살아가자. 우리 아이들이 어렸을 때부터 정말 예수 그리스도, 그분으로부터 오는 영적인 육적인 그 권세와 권위가 얼마나 강력한지를 깨달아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지 세상의 유혹들, 또 뭐 어쩌면 세상이 쉬운 방법대로 가자고 하는 것들을 거부하고 바르게 성장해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도 또 칠월 한 달도 남은 우리의 인생의 모든 여정 속에 주님의 말씀을 듣고 아름답게 성장하고 성숙해져가는 저와 여러분의 신앙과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합심해서 잠깐.